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있는 외국인에 대한 이미지는 어떠신가요? 보통 외국인이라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문화와 사람들에 대해 만들어 놓은 틀, 그 선입견의 안경을 통해 세상을 보며 차별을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오늘 이야기는 파리의 한 디자이너가 우연히 접한 한국 예능을 통해 자신의 편견이 깨지고 9483km 떨어진 낯선 나라로 모험을 떠나는 여정입니다. 문화적 차이, 언어의 벽, 그리고 예상치 못한 사랑이 그녀의 삶을 어떻게 뒤흔들게 될까요? 때로는 우리의 가장 큰 오해가 가장 아름다운 진실로 바뀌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여러분 자신의 편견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깨뜨렸을 때 어떤 세계가 펼쳐질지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편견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 여정에 함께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인생에서 가장 큰 선택을 하게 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은 한국 남자들은 무뚝뚝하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그랬죠. 파리에서 디자이너로 일하던 제가 그런 편견을 깨고 한국인과 사랑에 빠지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편견을 깨뜨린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파리의 새벽 공기는 항상 차가웠어요. 특히 밤샘 야근 후 사무실을 나설 때면 더욱 그랬죠. 에펠탑 불빛이 멀리서 희미하게 깜빡이는 가운데 저는 지친 발걸음을 터덕터덕 이끌며 지하철역으로 향했어요. 디자인 프로젝트 마감일은 언제나 제 수면을 앗아갔습니다. 휴대폰이 진동했어요. 친구들과의 단톡방이었죠. 클레르, 소피의 새 남친 봤어? 한국인이래. 진짜. 어떤데? 무뚝뚝하대. 한국 남자들 다 그렇다며? 뭔가 차갑고. 저는 피식 웃었어요. 소피의 연애사는 언제나 드라마틱했거든요. 차가운 아시아 남자와 열정적인 프랑스 여자의 조합이라 식상한 스테레오타입이 아닌가 싶었죠. 그게 다 드라마 때문이래. 한국 드라마에선 남자들이 다 완벽한데 현실은 정반대래. 걔가 그랬어. 저는 대답을 귀찮아하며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었어요. 커피향이 코끝을 자극했지만 자판기에서 뽑은 커피는 이미 식어버린 지 오래였죠. 파리의 이른 봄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그 냄새가 커피향과 뒤섞였습니다. 집에 도착해 젖은 외투를 벗고 소파에 몸을 던졌어요. 넷플릭스를 켰죠. 오늘처럼 지친 날엔 가볍게 볼 수 있는 예능이 최고니까요. 추천 화면을 무심코 스크롤하는데 갑자기 눈에 들어오는 제목. 폭삭 속았수다. 한국 예능이었어요. 썸네일에는 눈물을 흘리는 남녀의 모습. 설명을 읽어보니 속고 속이는 감정 모니터링 예능이라고 하더라고요. 소피의 메시지가 떠올랐습니다. 무뚝뚝한 한국 남자. 진짜 그럴까요?
손가락이 재생 버튼 위에서 머뭇거렸어요. 피곤한데 그냥 잘까? 아니, 호기심이 더 컸습니다. 딱 한 편만 보자. 재생 버튼을 누르는 순간 제 일상의 균열이 시작됐어요. 예능 속 출연자들은 마치 작은 인형극을 보는 듯 했습니다. 처음엔 그저 웃기거나 황당한 상황들의 연속이었어요. 한국어를 모르니 자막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지만 프랑스어 자막 너머로 느껴지는 그들의 감정은 놀라울 정도로 선명했습니다. 마지막 에피소드. 모든 미션이 밝혀지는 순간이었어요. 서로를 속였다는 사실에 출연자들은 놀라고 배신감을 느끼고 웃기도 했죠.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 남자 출연자가 여자에게 걸어갔습니다. 제 심장이 빨라지는 것을 느꼈어요. 속았어도 괜찮아. 당신의 진심은 느껴졌으니까. 그리고 그들은 포옹했어요. 카메라가 그들의 얼굴을 클로즈업했습니다. 흘러내리는 눈물, 진심이 담긴 미소. 모든 게 말이었지만 그 안에서 피어난 감정만큼은 진짜였어요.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제 뺨을 타고 뜨거운 무언가가 흘러내렸어요. 손으로 만져보니 눈물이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울고 있었던 거죠. 이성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가슴에 가득 찼어요. 제가 알던 무뚝뚝한 아시아 남자라는 프레임이 깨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예능이 아니었어요. 문화적 편견을 뛰어넘는 인간의 보편적 감정에 관한 이야기였죠. 손가락이 저절로 움직였습니다. 검색창에 타이핑을 했어요. 서울행 비행기 티켓. 엔터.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충동적인 결정이었어요. 하지만 그 순간 제 가슴 속에서는 무언가가 확실해졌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해봐야 한다는 거였죠. 자판 위에서 손가락이 춤을 추듯 움직였어요. 휴직 신청서, 숙소 예약, 비자 확인. 모든 게 꿈처럼 진행됐습니다. 클레르, 정신 차려. 그쪽은 늘 충동적이었지만 이건 너무하잖아. 어머니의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날카롭게 들려왔어요. 짐을 싸면서 핸드폰을 어깨에 끼워 넣은 채 통화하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엄마, 걱정 마세요. 그냥 영감이 필요한 거예요. 파리 디자인계는 너무 고착됐어요. 새로운 시각이 필요해요. 그런 게 아니라 커리어가 걱정이야. 셋째 주 화요일이 프로모션 미팅이었잖아. 그걸 다 접고 갑자기 한국이라니. 여권을 가방에 넣으며 한숨을 내쉬었어요. 모두가 제 결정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회사 상사는 더 심했죠. 3개월 휴직? 클레르, 돌아왔을 때 자리가 있을 거란 보장은 못해. 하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어요. 단지 제 마음속 끌림이 너무 강했습니다. 그것은 합리적 계산이나 경력상의 판단이 아니었어요.
그저 무언가 더 큰 힘에 이끌리는 기분이었죠. 휴직계에 서명하고 아파트 열쇠를 친구에게 맡기고 캐리어를 끌고 샤를 드골 공항으로 향했어요. 출국장 전광판에 보이는 서울 글자가 마치 저를 부르는 것 같았습니다. 비행기에 탑승하고 안전벨트를 매는 순간에도 여전히 제가 꿈을 꾸고 있는 건 아닌지 의심스러웠어요. 승무원이 프랑스어로 인사했습니다. 파리에서 인천까지의 비행시간은 11시간 35분입니다. 이륙하는 순간 비행기가 크게 흔들렸어요. 난기류였죠. 손잡이를 꽉 잡으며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내 인생도 이렇게 흔들리겠지. 94,803km. 파리와 서울의 물리적 거리였어요. 하지만 제 마음과 이 미지의 도시 사이의 정서적 거리는 어떻게 측정해야 할까요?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 너머 미지의 세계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광판의 문구가 눈에 들어왔어요. 12시간의 비행 끝에 도착한 인천공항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현대적이고 깔끔했습니다. 공항 곳곳에 설치된 디지털 아트와 전통 문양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 디자이너로서의 호기심을 자극했어요. 입국 수속을 마치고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낯설면서도 이상하게 친숙했어요. 높은 아파트 단지들, 네온사인으로 빛나는 간판들, 곳곳에 보이는 편의점들. 이곳이 정말 제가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도시가 맞나 싶었습니다. 호텔에 체크인하고 짐을 풀고 나니 갑자기 모든 것이 현실로 다가왔어요. 저는 지금 서울에 있습니다. 파리에서 94,803km 떨어진 도시. 창문을 열자 낯선 소리와 냄새가 밀려들었어요. 한국어 간판들, 거리의 음식 냄새, 끊임없이 지나다니는 사람들. 내가 대체 뭘 하고 있는 거지? 일주일 동안 저는 서울 곳곳을 돌아다녔어요. 명동의 쇼핑거리, 경복궁의 웅장한 건축물, 남산타워에서 바라본 서울의 전경. 모든 것이 새롭고 흥미로웠습니다. 노트북에는 디자인 스케치와 영감을 주는 패턴들로 가득 찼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일주일째 되는 날, 비가 오락가락했어요. 지도 앱을 보니 홍대 지역이 젊은이들의 문화 중심지라고 하더라고요. 무작정 지하철을 타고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걷다가 우연히 발견한 작은 북카페는 한적하고 아늑했어요. 책과 너머라는 간판이 걸려 있었습니다. 카페 안으로 들어서자 세계 각국의 고서들이 빼곡히 꽂혀있는 책장이 눈에 들어왔어요. 따뜻한 조명 아래 나무 선반들이 늘어서 있고 구석에는 낮은 테이블과 쿠션이 놓여 있었습니다. 커피 향과 책 냄새가 섞여 코끝을 간지럽혔어요. 어서 오세요. 바리스타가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카페라테 주세요. 제가 서툰 한국어로 말했어요.
음료를 받아들고 서점 부분을 구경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프랑스 문학 섹션이 꽤 충실했어요. 손가락으로 책등을 훑어내려가다 익숙한 제목이 보였습니다. 어린 왕자. 한글로 번역된 생텍쥐페리의 명작이었어요. 손을 뻗는 순간 다른 손가락과 맞닿았습니다. 깜짝 놀라 고개를 돌리자 한 남자가 서 있었어요. 우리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가 한국어로 말했어요. 제가 당황한 표정을 짓자 그는 곧 상황을 파악하고 영어로 다시 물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세요? 저는 스마트폰을 꺼내 번역 앱을 열었어요. 그런 다음 카페 라테를 가리키며 한국어로 어떻게 말하는지 검색했습니다. 그런데 앱이 커피 우유 아이라고 이상하게 번역했어요. 그가 화면을 힐끗 보더니 미소를 지었습니다. 카페 라테요? 그가 손짓으로 설명했어요. 우리는 이상하게도 웃음이 터졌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교감이었어요. 준호입니다. 그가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클레르, 저도 제 이름을 알렸어요. 그는 어린 왕자의 한글판을 제게 건넸습니다. 표지에는 익숙한 그림이 있었지만 글자는 완전히 낯설었어요. 프랑스에서 오셨어요? 그가 물었습니다. 네, 파리요. 와, 어린 왕자의 나라에서요. 저는 이 책을 정말 좋아해요. 대화를 이어가려는 순간 제 핸드폰 배터리가 방전되었어요. 화면이 까맣게 변하면서 번역기가 사라졌습니다. 오, 배터리. 제가 핸드폰을 흔들며 말했어요. 준호는 망설임 없이 자신의 가방에서 보조 배터리를 꺼내 제게 건넸습니다. 충전해요. 그가 손짓했어요. 그리고 번역기 없이도 의사소통이 가능하도록 창가 쪽 테이블로 자리를 옮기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는 종이와 펜을 꺼내 간단한 그림과 단어들을 적어가며 대화를 이어갔어요. 준호는 출판사에서 일하는 편집자였고 프랑스 문학을 전공했다고 했습니다. 그는 한국어로 생텍쥐페리를 발음할 때도 완벽한 프랑스식 억양을 구사했어요. 영어로 소통하면서도 가끔 프랑스어 단어를 정확하게 발음하는 그가 신기했습니다. 서울에는 얼마나 계실 거예요? 그가 물었어요. 석 달 정도요. 디자인 영감을 찾으러 왔어요. 디자이너세요? 어떤 분야인지 물어봐도 될까요? 패션과 그래픽 디자인이요. 파리에서는 주로 브랜드 아이덴티티 작업을 했어요. 대화가 이어질수록 시간은 빠르게 흘렀습니다. 카페의 불이 하나둘 꺼지기 시작할 때 우리는 서로의 연락처를 교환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 둘 다 핸드폰 배터리가 1%밖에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준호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내일 혹시 또 만나볼까요? 서울 구경을 도와드릴 수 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 우연한 만남이 단순한 여행의 에피소드로 끝나지 않기를 바라며. 네, 좋아요. 언어 장벽, 문화 차이, 지리적 거리. 우리 사이엔 모든 종류의 벽이 있어요. 북한산 정상에서 서울 전경을 바라보며 준호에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처음 만난 지 한 달이 되는 날이었어요. 지난 한 달 동안 준호는 제게 서울의 구석구석을 소개해 주었고, 저는 그에게 파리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우리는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기 위해 각자의 방식으로 노력했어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우리 사이의 차이점도 분명해졌습니다. 벽이라. 흥미로운 표현이네요. 준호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어요. 벽은 넘을 수도 있고, 허물 수도 있고, 때로는 문을 낼 수도 있어요. 그의 철학적인 대답에 웃음이 나왔습니다. 준호는 언제나 이런 식이었어요. 직설적이면서도 깊은 의미를 담은 말들. 처음에는 그의 이런 면이 무뚝뚝해 보였지만, 이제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신중하게 선택된 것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준호와의 첫 번째 다툼은 재미있게도 언어 오해 때문이었어요. 그가 특별히 준비한 김치찌개를 먹고 제가 놀랍다라고 말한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저는 엄청나게 맛있다는 의미로 썼지만 번역기는 그것을 터무니없다라고 번역했어요. 준호의 표정이 순식간에 굳어진 것을 보고 나서야 오해가 생겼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함께 감정 단어 카드를 만들었어요. 기쁨, 슬픔, 화남, 놀람, 실망, 감동, 그리움. 다양한 감정에 해당하는 프랑스어와 한국어 단어들을 작은 카드에 적어 분류했습니다. 언어를 넘어서는 우리만의 소통 방식이었어요. 다음 관문은 가족이었습니다. 준호의 어머니는 처음 만난 날 정성껏 홍어와 김치를 준비해 주셨어요. 홍어 냄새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암모니아 냄새가 코를 찌르자 눈물이 나왔지만 미소를 지으며 먹으려 노력했어요. 맵다. 김치를 한 입 베어 물고 숨을 헉헉 내쉬었습니다. 준호는 재빨리 물그릇을 가져와 김치를 씻어내고 제게 건넸어요. 이렇게 하면 덜 매워요. 그 작은 배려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련은 따로 있었어요. 파리 본사에서 복귀 계약서가 도착한 것입니다. 석 달의 휴직 기간이 거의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이메일을 열어보니 복귀 날짜와 새 프로젝트 배정에 관한 내용이었어요. 제 자리는 여전히 그곳에 있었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안이 들어왔어요. 한강공원을 걸으며 준호에게 말했습니다. 파리로 돌아가면 아시아 마케팅팀에서 일할 수 있대요. 연봉도 오르고 1년에 두 번은 아시아 출장도 가능하고요. 준호의 표정이 복잡해졌어요. 그거 좋은 제안이네요. 당신은 어떻게 생각해요?
내 생각보다는 클레르가 원하는 게 중요해요. 내 생일 전날 밤 준호는 남산 타워로 저를 데려갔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발아래 펼쳐졌고 수많은 사랑의 자물쇠가 타워 난간을 장식하고 있었어요. 갑자기 준호가 물었습니다. 결혼 생각 없어? 놀라서 그를 바라보았어요. 그의 표정이 진지했습니다. 그럼 우리 여기까지야. 그 말에 제 심장이 멎는 것 같았어요. 호텔방으로 돌아온 저는 침대에 몸을 던지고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준호의 마지막 질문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결혼 생각 없어? 그리고 제가 망설이자 그럼 우리 여기까지야. 라고 말했던 그의 모습. 그는 정말 이별을 원한 걸까요? 아니면 다른 의미가 있었을까요? 갑자기 떠오르는 생각. 그의 질문은 단순한 물음이 아니라 청혼이었던 건가요? 한국에서는 연인 관계의 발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문화적 차이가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도 있을까요? 뒤척이다 잠들지 못하고 제가 한국에 온 이유를 돌이켜보았어요. 폭삭속았수다에서 본 진심 어린 순간들, 문화적 편견을 넘어선 인간적 교감, 그리고 지난 석 달간 준호와 함께 나눈 모든 순간들. 새벽 3시, 갑작스러운 결심이 들었습니다. 옷을 갈아입고 호텔을 나섰어요. 준호가 살고 있는 고시원의 위치를 알고 있었습니다. 몇 번 그를 데려다 준 적이 있었으니까요. 택시를 타고 가는 동안 마음은 더욱 확고해졌어요. 길가에 있는 포장마차에서 떡볶이를 산 후 고시원 앞에 섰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지만 발걸음을 돌릴 수 없었어요. 인터폰을 눌렀습니다. 네. 누구세요? 잠에서 깬 듯한 준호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클레르예요. 잠시 후 준호가 문을 열었습니다. 그는 잠옷 차림이었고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어요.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클레르, 무슨 일이에요? 새벽 3시인데. 그의 놀란 표정을 무시하고 제 가슴에 담아두었던 말을 꺼냈어요. 서툰 한국어였지만 프랑스 억양을 섞어가며 힘껏 말했습니다. 나 속았어도 괜찮아. 끝까지 같이 가. 준호의 눈이 커졌어요. 제가 폭삭속았수다의 대사를 인용한 것을 알아챈 것 같았습니다. 무슨 뜻이죠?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당신이 나에게 청혼한 거죠. 결혼 생각 없어? 라고 물었을 때 준호의 표정이 밝아졌다가 다시 혼란스러워졌어요. 아, 그게 아니었어요. 내 말은 뭐라고요? 사실은 결혼 생각 없이 그냥 만나는 거야? 라고 물은 거였어요. 클레르가 곧 파리로 돌아가니까 장거리 연애가 될 텐데 미래가 없다면 여기까지라는 의미였어요. 떡볶이 국물 한 방울이 비에 섞여 제 손등을 타고 흘러내렸어요. 마치 눈물처럼. 침묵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해한 거군요.
웃으려 했지만 목소리가 떨렸어요. 하지만 준호가 앞으로 한 걸음 다가왔습니다. 당신이 청혼으로 알았다면 대답은 뭐였을까요? 이번엔 제가 놀랐어요. 그의 눈에서 진지함과 기대감이 느껴졌습니다. 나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네, 했을 거예요. 그 순간 준호가 갑자기 저를 끌어안았습니다. 그리고 주머니에서 작은 천을 꺼내 제 눈가를 닦아주었어요. 한글이 새겨진 안경 닦는 수건이었습니다. 사랑해라는 글자가 보였어요. 우리 길 찾자. 그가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함께요. 파리와 서울 사이에 있는 모든 벽을 넘어서요? 제가 물었어요. 벽은 넘을 수도 있고 허물 수도 있고 때로는 문을 낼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그가 미소 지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그 방법을 찾을 거예요. 빗속에서 떡볶이 봉지를 들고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어요. 마치 폭삭속았수다의 한 장면처럼 예상치 못한 진실이 모든 오해와 장애물을 뛰어넘은 순간이었습니다. 배고파요? 제가 떡볶이 봉지를 들어 보였어요. 네, 매우요. 고시원의 좁은 방에서 새벽빛이 창문으로 흘러들어오는 가운데 우리는 차가워진 떡볶이를 나눠 먹으며 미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파리, 서울? 우리가 함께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상관없었어요. 비행기 창밖으로 보이는 구름은 3달 전 제가 처음 한국으로 향할 때 봤던 그것과 똑같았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혼자가 아니었어요. 옆자리에는 준호가 앉아 있었고 그의 손은 제 손을 따뜻하게 감싸고 있었습니다. 긴장돼요? 준호가 물었어요. 조금요. 부모님이 어떻게 반응하실지, 특히 엄마가. 걱정 마세요. 제가 있잖아요. 우리는 비행기 안에서 사업계획서를 다듬고 있었어요. 파리의 한식 주점 겸 북카페를 창업하기로 한 것입니다. 준호는 한국 문학을 프랑스에 소개하는 편집자로서의 꿈을, 저는 디자이너로서의 감각을 융합한 새로운 도전이었어요. 우리의 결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밤을 함께 고민하고 토론하고 때로는 다투기도 했어요. 준호는 안정적인 출판사 일을 그만두고 미지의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처음에는 반대하셨지만 결국 우리의 진심을 이해해 주셨어요. 저 역시 파리에서의 커리어를 일시적으로 접어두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두려움보다는 설렘이 컸어요. 이 메뉴 이름은 좀 다르게 해볼까? 준호가 제 노트북 화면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정이라는 개념을 프랑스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완벽한 번역은 없을 거예요. 하지만 깊은 애정이 가장 가까울 것 같아요. 우리는 서로에게 언어를 가르쳐주며 메뉴판을 완성해갔습니다. 프랑스어 문장을 적으면 준호가 교정해주고 한국어 설명은 제가 다듬었어요. 단어 하나, 문장 하나에도 우리의 두 문화가 녹아들었습니다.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몇 시간 후면 파리에 도착한다고, 그리고 한국인 약혼자와 함께 온다고 알렸습니다.
예상대로 엄마는 충격을 받았지만 목소리에서 호기심도 느껴졌어요. 갑자기 어떻게 된 거니? 그래도 내가 행복하다면 우리도 기쁘단다. 준호는 긴장했지만 프랑스어로 준비한 인사말을 몇 번이고 연습했어요. 그의 발음은 이미 꽤 좋았습니다. 언어에 대한 그의 감각과 열정은 정말 놀라웠어요. 우리 가게 이름 정했어요? 준호가 물었습니다. 속았수다는 어때요? 프랑스인들에게는 이국적으로 들릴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야기의 시작이기도 하고요. 준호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완벽해요. 가게 로고도 디자인해 볼까요? 제가 태블릿을 꺼내 스케치를 시작했습니다. 한글의 속았수다와 로마자를 결합한 디자인, 그리고 작은 하트 모양이 스며들게 했어요. 이건 어때요? 네온사인으로 만들면 밤에 더 예쁠 것 같아요. 와, 정말 아름다워요. 준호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파리의 밤거리를 이 간판이 밝힐 생각을 하니 설레요. 비행기가 구름을 뚫고 내려갈 때 파리의 풍경이 점점 선명해졌어요. 에펠탑, 세느강, 그리고 수많은 건물들이 모자이크처럼 펼쳐졌습니다. 준호는 창밖을 보며 눈을 크게 떴어요. 여기가 당신의 세계군요. 그가 감탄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세계예요. 제가 대답했어요. 파리 11구 작은 골목길에 위치한 우리 가게 속았수다는 개업한 지 1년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불어와 한글이 공존하는 메뉴판, 한국과 프랑스의 문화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공간은 지역 주민들과 관광객들 사이에서 작은 명소가 되어 있었습니다. 천장에 매달린 네온사인은 밤마다 골목을 따뜻한 빛으로 물들였어요. 낮에는 북카페로, 밤에는 한식 주점으로 운영되는 이 공간에서 사람들은 책을 읽고 음식을 나누고 서로의 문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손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은 언제나 비슷했어요. 왜 하필 한국 남자예요? 그럴 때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카운터 위에 놓인 폭삭 속았수다 포스터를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어요. 편견은 가짜지만 가짜를 깨고 나면 진짜가 더 빛나죠. 준호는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수줍게 웃었습니다. 여전히 다소 무뚝뚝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속에 담긴 따뜻함을 이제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가게 벽면에는 우리의 여정을 담은 작은 메모들이 붙어 있습니다. 첫 만남의 북카페 사진, 함께 만든 감정 단어 카드들, 고시원 앞에서의 떡볶이 포장봉지. 모든 순간이 이 공간에 녹아 있어요. 저녁이면 준호는 한국 문학 낭독회를, 저는 프랑스 디자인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가 충돌하는 것이 아니라 어우러지는 경험을 선사하고 싶었어요. 지난 1년간 우리는 서로의 언어와 문화를 배우며 성장했습니다. 저는 이제 기본적인 한국어 대화가 가능해졌고, 준호는 파리지앵처럼 프랑스어를 구사하려고 노력했어요. 가끔은 우리만의 혼합 언어가 탄생하기도 했습니다. 불어와 한국어가 섞인 오직 우리 둘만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언어. 우리의 가게는 단순한 비즈니스 그 이상이었어요. 그것은 두 문화, 두 세계의 만남이었고 편견과 선입견을 넘어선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오늘도 가게를 닫으며 저는 일기를 적습니다. 결혼식을 한 달 앞둔 예비 신부의 설렘을 담아. 파리, 2025년 5월 11일. 사랑하는 당신에게 당신도 한번 편견을 맛보세요. 그리고 그것을 깨뜨려 보세요. 그곳에서 만나는 진실은 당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더 아름다울 테니까요. 서로 다른 두 세계에서 온 우리가 만들어낸 이 작은 우주가 앞으로도 계속 빛나길 바랍니다. 때로는 속고, 때로는 속이면서도 그 안에서 진실을 찾아가는 여정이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폭삭속았수다. 우리의 시작이자 현재, 그리고 미래. 여러분, 오늘 제 이야기 어떠셨나요? 저처럼 문화적 편견을 깨고 새로운 세계를 발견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또는 사랑을 위해 용기 있는 결정을 내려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도 기다리고 있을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준호와 저희 국제 결혼식 이야기를 들려드릴 예정이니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주변에도 문화적 편견으로 힘들어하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사랑은 언제나 모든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으니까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